자, 독한티비!
야!
지금 보니까 수원 광교 박물관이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대한민국의 독도입니다.
이것 때문에 여기 불렀구나.
네.
저쪽에 독도 사진이 계속 있어.
네.
들어갑시다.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행사로 따지면 가이드 형님, 정규직.
선생님께서 기증하신 자료를 전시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구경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중요한 자료가 있는데.
그래도 빼도 박도 하던데. 일제 대륙 침략사.
잠시만요. 이거 수정해야 돼요. 잘못됐어. 아니, 한일 합방인데 이란 합방으로 돼 있어.
저희는 이 사료의 그 원 이름으로
이응 다음에 희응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아, 가나다라서.
네, 가나다라서.
아, 그렇네요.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laughs> 이 모든 자료들이 가치가 뭐 따질 수가 있나요?
연구하는 사람의 입장에 있어서는 하나하나 이제 가치를 따질 수 없겠죠.
그렇다면 가장 내가 도둑이면 이거 훔쳐가겠다.
저는 좀 저기 사진 엽서라던가.
예. 진짜 훔치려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분. <laughs>
아까 그 훔치고 싶었다는 그 사진이.
우리나라의 이 역사가 다 보이네, 사진 안에.
이 아래에 보이시는 것들은 독도박물관 건립 관련 기록들입니다. 이종학 선생님은 독도박물관 건립에도 기여하셨어요. 독도박물관의 초대 관장도 하시고 돌아가실 때도 독도와 가까운 곳에 묻히고 싶다 말씀을 하셔서 울릉도에 있는 독도박물관에 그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도 아시는 분 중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잠깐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분도 자기가 죽으면은 독도 앞바다에 뿌려달라고 그래가지고.
네.
네, 진짜로요?
네, 당연하죠. 네, 안녕하세요. 독도사랑운동본부의 조종철 사무국장입니다.
사무국장님.
자, 여기 사운 이종학 선생님의 많은 채증 자료들이 여기에 이제 안치돼 있어서 수원 경기권에서 이제 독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독도의 그 역사적 사실과 그 일본의 역사 왜곡.
네. 네. 카메라가 일본 거네요?
사운 이종학 선생님의 독도사랑 이야기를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목적도 그거거든요.
독도로 이행사 한번 보여주세요.
네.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
도!
돌아옴이 탑을 되지 않게 사랑합시다.
이제 가셔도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사운 이종학 선생님께 인사 한번 드리죠. 큰절 한번 할까요?
아유, 절 한번 하시죠. 자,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 공부를 다 끝냈으니까 이제 시험 볼 차례예요.
뭘요?
언제 있었어 이게?
들어올 데 없었잖아.
팀을 나눠서 퀴즈에 맞추시는 팀은 알아서 기분 나쁘게 하시면 돼요.
이걸로.
이거 자체가 지금 기분 나쁜데요.
엎어라 뒤집어라로 하시죠. 엎어라 뒤집어라.
와! 교육자 집안이 절로 갔어요.
교육자 집안도가
너 많이 알아?
제가 들어드릴 테니까 형이 대답하는 걸로 하자.
약간 나홀로 집에 도둑놈 둘 같지 않아? 객관식이죠?
아니요, 주관식.
에?
지금까지 사운실을 한번 돌아보셨는데요. 이 사운실은 어느 한 분이 기증하신 자료들로.
정답! 정답! 정답!
정답은 사운 이종학 선생님. 오케이.
아, 전시 문제!
아, 재밌다, 재밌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문자 문제 드릴게요.
아, 센스 있으시네.
사운실은 이종학 선생님의 호를 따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사운이라는 호에는 그의 신념이 담겨 있습니다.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백봉기, 백봉기.
백봉기가 빨랐어?
역사를 다시, 다시.
김매다!
역사를 김매다.
오, 정답입니다.
오케이. 네가 그러고도 MC야? 네가 그러고도 MC냐고.
오.
김을 맨다고? 너 정신 안 차릴래?
자, 형이.
역사를 뭐?
김매다.
그렇지. 자, 다음 문제 한번 갈까요?
야.
사운실 안에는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란 걸 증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1700년대 일본에서 제작된 지도가 대표적인 자료입니다.
어?
독도가 명백히 조선의 땅임을 표시하고 있는 이
정답!
정답!
백봉기 팀부터.
뭐뭐뭐 지지도.
땡!
정답.
동국 편찬 지지도.
땡입니다.
아, 아니야?
정답! 동국 여여지도.
동국 여지지도.
동국 자체가 아니에요.
아, 동국이 아니래요. 네.
동방 여지지도.
조선.
힌트를 좀 드릴게요.
네.
앞에 3.
정답! 삼미 슈퍼스타즈. 잠깐만 기다려.
뭐야?
자, 정답.
정답! 알려주세요.
갔다 오세요.
정답.
아, 뭐였지?
6글자예요.
여섯 글자예요?
독도. 잠깐만, 지도 어디 있어? 지도.
나 알았어! 알았어!
뭐야, 뭐야.
정답! 삼국 접양지도.
정답입니다.
예!
아, 쟤 어디 갔어?
자꾸 수원역을 보고 있더라고.
여보세요? 알아.
이 귀를 열어야 돼. 그래야 잘 들리는 거야.
예. 예, 악수.
어, 저 좋은데, 이거? <laughs>
정답! 변태!
독도와 관련해 옛 지도 유물들을 보셨는데요. 옛날 지도들에는 독도가 아닌 다른 이름으로 있습니다.
정답! 우산.
네, 정답입니다.
야! 우산!
예.
좋게 해줄게.
아, 예. 아.
<laughs> 마지막으로 5점 주는 걸로.
네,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네.
독도는 어느 나라 땅일까요?
정답! <laughs> 정답! 아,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같이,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국!
한국 땅!
정답입니다.
야! 우승했어요!
예!
저희가 우승했어요!
예!
역시 사람은 끝까지 가봐야 돼. 아.
좋은데.
<laughs> 정답! 변태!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개그팀 졸탄이랑 함께 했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 진짜로 몰랐던 부분을 많이 알게 됐고요. 승부는 끝까지 가봐야 된다. 그래서 이제 한국과 일본도 끝까지 가봤자 한국 땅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지 않을까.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 영토인 독도에 대해서 좀 더 배울 게 많다라는 거. 역시 역사를 잊으면 미래가 없다.
예, 그리고 여기 아이들 데리고 한번 오려고 합니다. 예, 뭐 방역 수칙도 잘 지키고 오시면 다들 보실 수 있으니까 수원 광교 박물관에서 독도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광교.
아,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독도 이행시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독도맨.
아, 저 먼저요?
예. 도.
독도맨.
도.
도를 하십니까? 도! 그러니까 독도를 자기네 땅에 우기는 우리 또 일본 정부.
도!
도라이.
<laughs>